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말씀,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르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술하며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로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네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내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만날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이십칠 장 장면에서 이어지는 부분이죠. 다윗이 이제 난감한 상황을 마주했고 이제 블레셋 그 이제 아기스의 망의, 그 말에 따라서 전쟁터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이제 아기스 왕에게 노략한 물건을 바칠 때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들의 것입니다 라고 속여서 말했는데, 아기스는 이제 다윗이 완전히 이스라엘과 배척했고 이제 내 신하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말하면서 내가 너를 내 호위병으로 세우겠다, 나와 전쟁터에 가자라고 말을 했죠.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의 거짓말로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평안히 있으려고 블레셋에 안전히 있으려고 했다가 이제 오히려 그 거짓말로 자신의 발목이 잡힌 상황이라는 겁니다. 아기스의 신임을 사기 위해서, 신임을 사야지 내가 이 블레셋 땅에서 안전히 있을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 방금 말씀드렸듯 이제 유다 성읍을 약탈해서 가져왔다고 거짓 보고를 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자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도망 다녔고 심지어 자신의 적국인 블레셋에 갔고 거기서 고개를 숙이면서 거짓말까지 하는 이 상황, 왕이 될 사람이 다른 나라 타국의 신하가 된 상황, 그것만으로도 참으로 참 뭐라 말할 수 없는 입장인데 거기다가 이제는 자신의 민족을 공격해야 되는 상황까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난감한 상황을 하나님께서 건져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제가 가지 않겠습니다 말을 못했지만 오히려 그 적국들의, 그러니까 블레셋 방백들의 입을 통하여서 다윗이 이 전쟁에서 나설 수 없도록, 이 전쟁에 참여할 수 없도록 막으셨다라는 것이죠. 먼저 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요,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뒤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아기스와 함께 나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 이제 지도, 지도자들이죠.
이 지도자들이 수백 명씩 그리고 수천 명씩이라는 말을 보았을 때 이제 백부장이 있고 또 천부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 명을 다스리는 이제 장군 하나, 그리고 천 명을 다스리는 장군 하나가 있다는 것이고, 이 말은 그냥 단순히 어, 야, 군사 많다, 싸울 사람 많다가 아니라, 아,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 군사를 인솔하는 그 군사 체계가 이제 잘 갖춰져 있다라는 것을 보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삼 절에서 블레셋의 방백들이라고 또 나오, 나오는데요. 이 방백들은 장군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장군들이 이제 자기 뒤에 따라오는 그 이제 아기스에게 이렇게 말하죠. 이 히브리 사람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여기서 뭐 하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아기스 입장에서는 다윗이 그동안 거짓말한 거지만 그동안 유다 지역, 유다 지역을 노략했고 자신에게 전리품을 가지고 왔고 그리고 자기의 충성을 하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완전히 자기 수하, 자기 부하라고 여겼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블레셋 방백들의 입장에서는요, 다윗은 자신들과 싸웠던 적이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아기스 옆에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지금 이제 이스라엘 쪽에 있는 이제 사울과 친한 관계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 그들도 이제 정보전 이렇게 첩자, 아, 그러니까 정탐꾼들을 보내서 파악을 했을 거니까요. 그러나 이들은 아직도 다윗에 대해서 불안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불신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윗이 언제든지 싸-, 기회가 되면 자기들의 머리를 들고 사울에게 가서, 자기의 주에게 가서 이제 화해를 청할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말은 그 이제 사무엘상 십팔 장 이십칠 절에 있었던 사건이 떠오르게 합니다. 이제 다윗이 사울의 이제 사위가 되기 위해서 블레셋 사람들의 이제 이백 명을 그 죽이고, 그리고 그 이제 그 성기, 남자 성기의 표피 그를 이백 개, 이백 개를 이제 잘라와서 사울에게 바쳤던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이 블레셋 방백들이 다윗이 그 이백 명을 죽였던 사건을 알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찌됐건 이 아기스 옆에 있는 다윗, 우리의 적, 우리가 계속 다퉈왔던 그 대적이 있는 것 자체가 불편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왜 얘네가 여기 있느냐, 왜 얘네가 여기 있느냐고 비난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 절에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그 다윗이 얘잖아. 얘 골리앗도 죽였고 우리 민족들을 죽인 자가 아니냐. 그러면서 다윗은 우리와 함께 갈 수 없다. 이 전쟁에 나갈 수 없다라고 다윗의 참전을 반대합니다.
사울보다 위대한 다윗이라고 노래하고 있는 장면을 이 블레셋 사람도 알고 있는데, 이 노래를 블레셋 사람들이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거지 않습니까? 그 노래를 블레셋 사람들도 알고 있을 정도면 얼마나 많은 수를 죽였다라는 것이며, 그런 사람이 우리 블레셋에게 충성을 한다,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아기스는요, 이렇게 이제 변호해 줍니다, 다윗을. 얘 다윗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날 여러 해가 되었다. 그가 망명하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다윗의 허물을 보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이십칠 장 칠 절을 보면 다윗이 아기스와 함께 한 기간은 일 년 사 개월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여러 날 여러 해라고 말하는 것을 봤을 때 이제 내가 다윗과 오래 있었다, 내가 그만큼 이 다윗을 잘 알고 있다 라고 그 날 보고 믿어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아기스도 다윗을 잘 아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 아시다시피 이십칠 장에서 거짓말했던 내용, 다윗이 유다 백성들을 잡아서 이제 그 땅을 침략하고 노략해 왔다라고 말했던 것이 알고 보면 그술이나 기르스, 아말렉 등 이제 이스라엘과 대적했던 세력들을 노략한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기스는 그것을 몰랐다라는 것이죠. 자, 아기스 입장에서는 다윗이 말을 잘 들었으니까. 그런데 이런 말을 듣고 이 방백들이 노합니다. 화를 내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이제 아기스를 제외한 네 명의 방백들은 이제 아기스가 자기들의 말보다, 자기 이제 블레셋 자기들의 말보다 다윗을 더 믿는 것에 대해서 화를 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방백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휘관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군주나 우두머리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왕보다는 조금 낮은 계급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제 잘 아시겠지만 블레셋은요, 한 민족이 한 민족에서 한 왕이 나온 것이 아니라 다섯 방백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가사, 뭐 가드, 이제 아스글론, 아스돗, 그리고 이제 에그론 이렇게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한 명을, 그러니까 이제 부족 연맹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연맹에서 한 명을 딱 이제 왕으로 세우긴 하는데요. 이 왕으로 세웠던, 세웠는데 이 왕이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다른 방백들의 이런 모임에서 회의에서 너희들 네 명이 다 반대해도 내 멋대로 하겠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제한적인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기스는 가드의 방백이면서도 블레셋의 왕입니다. 하지만 제한적인 왕권을 가졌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자신은 이 다윗과 함께 전쟁터에 나가고 싶지만 다른 네 명의 방백들이 반대했기 때문에 다윗을 돌려보내게 됩니다. 육 절부터 보면 아기스가 전쟁을 앞두고 이제 분열, 이제 이 다윗 하나 때문에 다른 네 명의 방백들과 사이가 멀어지면 안 되니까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같이 함께 할 수 없겠다. 너는 다시 돌아가라 라고 말하죠. 또 그렇다고 해서 다윗과의 관계도 나빠지고 싶진 않았던 거예요. 내가 같이 가자고 말했는데 너 다른 사람들 반대하니까 다시 돌아가 라고 말하면 나는 이 다윗을 내 수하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내 수하가 상처받을까 봐, 괜히 마음이 아플까 봐 이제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면서 나는 너를 믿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기스가 여호와를 믿었냐? 라기보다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맹세를 할 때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두고 맹세를 하니까 이제 나는 너가 믿는 신도 믿는다. 어, 나는 이제 너를 그러면 전적으로 믿고 있다라고 이제 다윗이 믿고 있는 신의 이름을 빌어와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칠 절을 보시면은 이런 이제 그 아기스의 말, 어, 너 돌아가라라는 그 아기스의 말에 사실 다윗은 너무나도 기뻤을 거예요. 왜냐? 그동안 내가 고민을 계속 해왔을 겁니다. 아, 이 왕의 말을 거절하자니 이제 내가 블레셋에서 입장이 난감해질 것 같고, 그렇다고 가서 싸우자니 내 민족을 죽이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도 저렇게도 할 수 없는 입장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아기스가 와서, 아기스가 자기를 불러서 하는 말이 너 그냥 돌아가라 그러니까 잘 됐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영리했습니다. 팔 절을 보면 아기스에게 겉으로 왜 제가 같이 못 갑니까? 왕이시여. 저 못 믿으십니까? 네, 알겠습니다라고 냉큼 그 말을 듣고 돌아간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억울함, 뭔가 답답함, 나는 당신의 수하인데 왜 나를 못 끌고 갑니까? 라고 억울한 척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냐? 내가 냉큼 그 말을 받고 돌아가면 이것만 노리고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라? 다른 다윗 그 네 명의 방백들 이야기처럼 어, 얘가 혹시라도 어, 수상하네라고 아기스가 의심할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겉으로는 너무나도 아쉬운 척, 안타까운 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속으로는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었을 텐데 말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다윗을 계속 인도하시는 부분을 통해서 다윗에게 자신의 정체성이 뭔지를 보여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다윗은 이제 사울을 통해, 아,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도망왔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다윗이 하나님에게서 기름 부은 자가 아니라는 것은 또 아니랍니다. 아니라는 것이죠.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을 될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블레셋에 머물 수 있게 하신 것은 이제 사울을 피해서이기도 하지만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셨던 그 사울을 죽이지 않겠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잠시 그곳에 머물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블레셋에서 영원히 머물게 하시는 것은 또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봤던 블레셋 방백들의, 방백들의 말을 통해서 사울은 천천히고 다윗은 만만이다. 너가 블레셋 사람이 블레셋에 속할 사람이어야 될지 아니면 이스라엘에 속해야 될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앞으로 쭉 블레셋에서 머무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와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 방백들을 통해서 다윗에게 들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과 십일 절에 아기스가 새벽에 떠나라고 말하고요. 왜? 이제 아침 늦게라도 이제 다윗이 남아있다는 것을 다른 방백들이 보게 되면 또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 또 뭔가 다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말, 그래서 새벽에 돌아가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다윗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갔고 이제 블레셋 남은 사람들은 그 전쟁터로 나아갔다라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마무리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무엇일까? 먼저는 이제 위, 그 위기의 상황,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소명을 이뤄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제 자기의 민족, 자기 민족인 이스라엘과 싸우지 않고 다시 그 땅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은 이제 그 방백들, 나머지 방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어, 방백들로 하여금 그 다윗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안 된다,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비록 이제 이방인의 신하, 그 아기스의 신하가 되어 있는 다윗이지만요, 하나님은 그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려고 하는 그 계획, 당신의 뜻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 싸우지 않도록, 전쟁에 나가지 않도록 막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이 이겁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우리가 참 어떻게 이겨낼 수 없는 환경 같은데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당신께서 택하신 그 사람, 당신께서 품으신 그 사람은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처럼요, 죄가, 죄를 안 지으려고 하지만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원치 않은 상황 또 원치 않은 장소를 마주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계속 우리의 정체성을 찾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마치 다윗처럼 말입니다. 방백들의 입에서 다윗이 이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스라엘의 총사령관으로 만만을 죽였던 이스라엘의 총사령관이었다는 것과, 그리고 그 방백들의 반대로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과 자기 민족과 그 자기의 왕 사울을 죽이지 않는 죄, 아, 죄, 죄송합니다. <laughs> 죽이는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떤 환경과 어떤 장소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그곳에서 우리가 누군지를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못된 선택, 부끄러운 선택을 하지 않도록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런 인도하심을 발견하고 감사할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말씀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묵상하시겠습니다.